최근 현대차 캐스퍼 관련 내부 교육 자료가 공개가 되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기대했던 이 차량의 가격 또는 카탈로그는 아니었지만 캐스퍼 차량의 외관 디자인의 특징과 세분화를 살펴볼 수 있는 기회가 되었는데요. 한 가지 확실한 건 이 차량의 경우 기본 깡통 트림과 상위 트림 간의 가격 차이는 분명히 큰 폭의 차이를 보일 것으로 전망되고 있겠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서 보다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현대차 캐스퍼에 대한 소식은 AX1 현대 공식 동호회 캐스퍼 오너스 클럽을 통해 확인 가능하십니다. 보다 많은 캐스퍼 소식과 커뮤니티, 캐스퍼 오너스 클럽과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유출된 캐스퍼 차량의 내부 교육 자료는 아마 현대차 딜러들을 중심으로 준비한 교육 자료가 유출이 된 것으로 추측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유출은 과거 신차들이 공개 직전에 종종 사전 교육 자료가 유출되는 사례가 있는 등 이를 두고 현대차의 고도화된 마케팅 수단이 맞다, 아니다 등 다양한 추측이 나오고 있는데요. 이러한 추측은 사실 실제 구매를 생각 중인 소비자 입장으로서는 별로 중요한 게 아닐 것입니다. 실제 차량을 구입하려는 소비자 입장으로서는 좀 더 빨리 이 차량의 특징적 요소를 파악할 수 있으며 이를 통해 실제 차량을 구입하는 데 있어서 의사결정에도 큰 영향을 끼칠 수 있는데요. 앞서 유출이 된 현대차 캐스퍼 차량의 자료를 살펴보면 한 가지 이상한 점이 있었습니다. 바로 실내 관련 이야기는 전혀 없었다는 점인데요. 십사 일을 기점으로 얼리 버드, 즉 사전 계약이 진행이 되는데 실내 관련 자료는 전혀 없다는 것입니다. 물론 이와 관련해서 앞서 공개한 영상 등을 통해 현대차 캐스퍼 차량의 실내 예상도를 공개를 했었는데요. 사실 예상도에 포함되지 않았던 내부 내장재 및 시트 색상, 수많은 옵션 사양 차별화에 따른 디자인의 변화 중 극히 일부분만 담아낸 건 맞습니다. 그리고 극히 일부분이었지만 상당히 디테일하게 묘사된 부분도 있었던 것으로 생각이 되는데요. 이번 유출이 된 현대차 캐스퍼의 교육 자료를 살펴보면 대부분의 내용이 차량의 외관 디자인에 대한 설명이 주된 내용이었습니다.
현대차가 추구하고 있는 디자인 테마인 parametric은 현대차 캐스퍼의 그릴 디자인에 반영시켜 현대차 디자인의 정체성을 확립했으며, iconic 원형 디자인의 디알엘을 적용한 헤드램프는 일단 경차라고 하기에는 상당히 디자인적이나 기능적으로 봐도 만족스러운 수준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turn signal 램프와 분리된 iconic 원형 디자인은 베뉴나 산타페 그리고 팰리세이드와 마찬가지로 현대차 에스유브이의 family look을 잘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그 밖에도 일 점 영 가솔린 차량과 일 점 영 터보 차량 모두 공통으로 원형 디알엘 positioning 램프가 적용됨에 따라 캐스퍼 고유의 디자인 look을 차별화 없이 누릴 수 있다는 점인데요. 다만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원형 디알엘 positioning 램프를 모든 trim에 기본 적용시킨 것과는 달리 현대차가 추구하는 iconic한 skid plate의 디자인의 경우 조금 달랐습니다. Skid plate의 경우 캐스퍼의 총 네 개의 trim 중 하위 trim인 모던 trim 이상부터 적용이 되겠는데요. 이 점에 대해서도 기본 사양으로 적용시켜줬으면 어땠을까 하는 작은 아쉬움이 있겠습니다. Skid plate의 경우 잠시 뒤 후면 디자인과도 연관되어 있는 만큼 잠시 뒤에 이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램프의 경우 엠에프알 방식과 할로겐 방식으로 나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엠에프알 방식은 일 점 영 가솔린 차량에 주로 사용될 것으로 보이지만 별도의 스타일 옵션 사양을 추가할 것으로 보이는데요. 할로겐 방식의 경우 일 점 영 터보 모델에는 기본 사양으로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밖에도 차량의 외적인 차별화는 존재합니다. 바로 블랙 A필라인데요. 현대기아는 차량의 trim 또는 옵션 선택에 따라 A와 B 그리고 C필라의 소재 및 색상을 달리하는 등 다양한 전략을 구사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캐스퍼 역시 이와 비슷한 전략을 구사한 것으로 보이는데요. 선루프 옵션을 선택 시 적용되는 블랙 A필라를 통해 전방 개방감 강조 및 강인한 이미지를 연출시키지만 사실 자세히 살펴보면 선루프의 옵션 선택 시 기존 돼지꼬리 안테나에서 shark 안테나로 디자인 변경이 되었는데요. 다만 앞서 적용된 A필라를 보면 유광이 아닌 무광인 만큼 별도의 신중한 옵션 선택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됩니다. 추가적으로 roof rack을 적용하기 위해서는 선루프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돼야 하는 조건부 옵션이 있을 수 있는 만큼 추후 옵션 공개에 따른 선루프 선택 또한 고려해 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그렇다면 현대차 캐스퍼의 측면 디자인은 어떨까요? 현대차 캐스퍼의 측면 디자인의 특징은 우선 펜더 디자인의 볼륨감이 다른 경차들보다 월등히 좋았다는 점입니다. 경차임에도 마치 에스유브이처럼 유사한 디자인을 갖춘 현대차 캐스퍼는 결코 작은 경차라고 얕잡아 볼 수 없는 디자인을 갖춘 차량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다만 B필라 디자인을 살펴보면 현대차 캐스퍼의 A필라와 조금 다른 도어와 판넬이 하나로 일체화된 디자인만큼 독특한 디자인을 갖췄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밖에도 최대 적재 하중 칠십오 킬로그램인 브릿지 타입의 roof rack은 차박 및 각종 레저 활동을 고려하는 이들에게 좋은 선택지가 될지도 모릅니다. 앞서 이야기했듯이 선루프와 roof rack 옵션의 연관성이 깊은 만큼 이 점은 추후 기회가 된다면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궁금해왔던 사이드미러 관련 소식도 공개가 되었습니다. 기본 사양의 사이드미러는 수동 형식의 사이드미러가 적용될 것으로 보이며 전동식 사이드미러의 경우 도어 락과 연동되며 사이드미러가 접히게 되며 그 밖에 사이드미러의 위치 조절 및 높낮이가 조절이 가능하는 등 다양한 기능이 적용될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이 차량의 휠 디자인 관련해서 총 네 가지의 휠 디자인이 공개가 되었습니다. 앞서 스파이 샷을 통해서 공개가 되었던 십오 인치 styled steel 휠은 연비면에서 좋은 효율성을 보여줄 것 같지만 디자인적인 측면에서 볼 때 정말 아쉬운 휠 디자인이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기본 휠로 적용되는 만큼 차량의 기본 가격을 고려한 선택인지 구체적인 것은 모든 정보가 오픈이 되어 봐야 알 것 같습니다. 한편 십육 인치 휠 디자인을 제외하고 대부분의 휠 디자인은 십칠 인치 휠이라는 점에서 주목되고 있습니다. 모던 trim에는 십칠 인치 alloy 휠이 적용되며 인스퍼레이션의 경우 십칠 인치 전면 가공 alloy 휠이 적용되며 그리고 터보가 장착된 액티브의 경우 십칠 인치 dark gray alloy 휠이 적용되는데요. 각각의 trim별로 나뉘어진 휠 모두 십칠 인치라는 공통된 사이즈가 적용되지만 각각의 디자인을 통해 차량의 trim 및 powertrain을 구별시킨 것으로 보입니다. 단순히 휠 디자인을 두고 어떤 trim이 좋다라고 단언하기는 어렵지만 한 가지 확실한 건 기본 휠만큼은 피해야 한다는 생각은 저와 여러분 모두 같은 생각일 것 같은데요. 이와 관련해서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여러분의 소중한 의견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합니다.
이번에는 후면부 디자인입니다. 후면부 디자인 역시 전면부 디자인과 동일한 디자인이 적용되었으며 parametric 패턴이 적용된 분리형 rear combination lamp를 필두로 분리형 turn signal lamp가 적용되어 미래지향적이면서도 iconic한 후면 디자인을 갖췄는데요. 미등과 제동 등을 담당하는 rear combination lamp의 경우 밸브 타입의 기본과 엘이디 타입의 옵션 두 가지로 나뉘게 되며 단순히 디자인으로 볼 때 큰 차이점을 느낄 수 없겠지만 벨트 타입의 기본의 경우 현대차 엠블럼이 외부에 노출되는 반면 엘이디의 경우 hidden 타입의 엠블럼이 적용되며 램프 점등 시 발생되는 빛의 차이량에 따라 확실한 차별성을 구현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밖에도 범퍼 하단에 위치한 turn signal lamp 디자인은 크게 방향지시등과 reflector, 보조 미등 역할을 하는데요. 전면부 헤드램프와 그릴 형상의 동일한 이미지를 구현시킴으로써 unique한 후면부 디자인을 연출시켰습니다. 그리고 앞서 전면부 디자인에서 이야기했었던 skid plate가 후면부 디자인에서도 적용되었습니다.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메탈 페인트의 실버 rear skid plate가 후면부에 적용되었는데요. 모던 trim 이상 적용 가능하며 전면부와 후면부가 하나의 옵션 사양으로 묶여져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